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푸는지를 봐봐. 여기서 문제를 한번 읽어보시게 되면 그림가는 엑스와이 평면에 놓인 디귿자 모형, 모양의 도선, 도체 막대를 올려놓아 닫힌 회로를 구성하고 플러스 Z 방향으로 플러스 Z 방향으로 균형장을 걸어준 모습이고 플러스 X, 지금 플러스 Z 방향 균형장 위로 가고 있다는 뜻이야. 인 상태고 플러스 X 방향으로 이 금속 막대를 잡아당겼대요. 무슨 소리냐? 무슨 소리냐? 여기가 Y, 여기가 플러스 Z인 지점이고 여기가 플러스 X 방향이에요. 그 상태에서 이 도, 디귿자형 도선이 이렇게 있으면 자기장이, 자기장이 지금 위쪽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란 뜻입니다. 여기까지 됐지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누가 있냐면 금속 막대가 여기에 이렇게 걸려 있어요. 좀 조금 더 길게 해볼게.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얘를 플러스 X 방향으로 플러스 X 방향으로 잡아당겼어. 이렇게 잡아당겼어요. 잘 봐. 여기에서 벗어나는 개념은 없어. 여, 단, 단 여기에서 여기에서 얘를 얘기하는 거야, 얘를 얘기하는 거야, 누구를 얘기하는 거지만 잡아내면 다시 이 문제 푸는 거, 이 문제 푸는 게 아니라 이 문제를 여기서 어떻게 끄집어낼 건지, 이 문제는 여기서 어떻게 끄집어낼 건지 이것만 연습해도 통합과학은 껌이고 물리원에 갔을 때도 거부반, 감을 잃었어도 아, 맞다. 여기서만 뽑아내면 되지. 이걸 까먹을 순 있어도 그 문제를 여기다 끼워 맞춰야지만 안 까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년이 돼도 후년이 돼도 그 문제를 다시 봤을 때 아 하고 빨리 이거 외워놔야지. 그러면 여기서 끼, 끼워 맞춰야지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걸 알아내는 겁니다. 자, 보십시다. 이 전의 모습을 볼까? 지금 잡아당기 플러스 X 방향으로 당기기 전의 모습을 보면 이 자속이 몇 개였어요? 여기선 하나, 둘, 셋, 네 개라고 칠게요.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 잡아당기고 보니까 여기 후에는 후에는 자속이 몇 개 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된 거 보이십니까? 내가 선은 막 그었지만 지금 그러면 자, 여기서 얘가 어떻게 됐어? 네 개에서 일곱 개로 변한 거 맞습니까? 변했네. 아, 이거 얘기한 거. 아, 변했어. 변화가 생겼어. 그러면 여기 있네. 여기가 됐어. 그럼 그 다음 버전은, 그 다음 단계는 무엇으로 가져야 돼? 방해하는 자기장을 만들어야 돼. 지금 어떻게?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Z 방향으로 네 개에서 일곱 개가 됐으니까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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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거든 하고 어떻게? 아래로 생겨야겠죠. 아래로. 아래로 생길 거야. 그러면 여기서 아래를 방향 잡혔으니까 전류의 방향은 나머지 네 손가락의 방향으로 전류가 이렇게 흘러 주셔야겠죠. 그래서 전류가 발생한 걸 알아냈네. 되었습니까? 자, 여기까지는 됐어요. 자, 이제 문제 보기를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가에는, 가에서는, 가에서는 도체 막대는, 지금 가에서는 변화가 있어요, 없어요? 변화가 있어, 없어? 놓여만 있지. 나에서 잡아당긴 거니까 변화는 없는 거지. 변화가 없으니까 전류가 흐르면 안 되겠죠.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니은번 볼게. 나에서 도체 막대가 밑줄 움직이는 동안에다가 밑줄. 움직이고 있어. 어, 변화가 생겼어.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 전류가 흘러야 돼요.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닫힌 회로의 자기 선, 밑줄, 자기 선속의 크기는 증가한다. 얘가 자기 선속이야. 여기 있네. 네 개에서 일곱 개 늘었잖아. 이해됐습니까? 그래요. 있는 그대로만 쫓아가시면 됩니다. 나에서 디귿번 나에서 도체막대 밑줄 속력이 클수록, 여기 있죠. 속력이 클수록, 빠르기가 빠를수록 자기장은 더 커진다. 됐습니다.